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골든 루키스 GR 시즌의 엘샤라위 선수 되겠습니다. 2카네요. GR 시즌 엘샤라위 2카, 시세가 274만원이네요. 95의 오버롤 갖고 있고 이탈리아 출신, 급여 16, 178cm, 72kg, 마름 체형의 왼발 4, 오른발 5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101, 슛 94, 패스 91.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드리블 96, 수비 58, 피지컬 75 되겠습니다. 개인기 삼성, 명성은 top class, 고유 특성은 예리한 감아차기, 화려한 개인기, 스피드 dribbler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뛸 수 있는 포지션요, 왼쪽 LW, CF, 왼쪽 윙어 공격수와 센터포워드, 중앙 공격수를 볼 수 있습니다. 자, hidden stat 보도록 할게요. 일단 속가가 100, 103이에요. 아까 니앙 선수가 아쉬웠던 게 뭐냐면 빠르고 나머지가 그냥 애매했는데 이런 케이스가 잘 된다는 거예요. 이런 케이스가 돈 더 비싸지. 그쵸? 1카만 해도 100만원 그냥 넘어가네요. 2카인데. 자, 스피드가 빠르고 골 결정력 97, 슛파워 96, 중거리슛 92, 위치 선정 93, 발리슛 93, 페널티킥 84, 짧은 패스 95, 시야 93, 크로스도 좋아 90, 90, 긴 패스 81, 네, 커브 96, 드리블 96, 볼 컨트롤 97, 민첩성 98, 밸런스 91. 야, 다 90 넘겼어. 깔끔하네. 반응속도 91, 헤더 83, 스태미너 98, 점프 84, 침착성 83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스피드가 있고 슈팅 근거리면 근거리, 중거리면 중거리 다 능력이 좋아요. 골 결정력 좋고, 그리고 이제 연계 플레이 할 때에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짧게는, 긴 패스는 좀 아쉽지만 긴 패스 하지 마시고, 네, 짧게 짧게 연계 플레이 할 때는 상당히 그래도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드리블 능력도 있고, 아쉬운 건 이제 몸싸움이 좀 아쉽다라는 건데 좀 잘 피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제 CF 자리에다 놔두고 엘샤라이를 플레이해주는 걸 추천합니다. 중앙에서 연계 플레이 능력, 중거리 능력도 있기 때문에 말이죠. 자, 추천 개인 전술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엘샤라이는요, 스피드 dribbler에다가 감차 특성까지 있잖아요. 침투해주시는 걸 과감하게 추천하고, 자, 그 다음에 수비라인 압박과 적극적 차단, 그리고 중앙에 위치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넓은 지역으로 빠지는 거는 그 서브예요. 메인이 엘샤라이라고 쳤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추천 개인 전술 담아봤습니다. 자, 이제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상당히 까다로운 분이네요. 네. 아, 네. 아유, 아까 했었던 분인데, 아, <laughs> 할 때마다 부담돼. 아. 자, GR 시즌의 엘샤라위 2카 갑니다. 든든든든든.
뜬뜬뜬뜬 여러분들 혹시 주무실 때 명장TV 유튜브 들어와서 피파 온라인 4 영상 재생 목록 많은 거 혹은 다른 재생 목록 많은 거 틀어놓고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경기는 friendly match, 친선 경기입니다. 공식 대회는 아닙니다만 친선 경기 나름의 재미 요소가 분명히 있을 텐데요.
광고 no skip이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프로 선수라면 뭐 리그든 친선 경기든 팀 분위기를 위해서 무조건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해주세요. 그렇게 음소거 해놓고. 아, 자주 저랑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날 너무 잘 파악했을 것 같아. 위험하다. 진짜 위험해요.
멋진 터치.
아, 나이스.
마누엘 로카텔리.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와, 아이 못 따줘. 에헤이. 네, 나이스. 다행입니다. 열면 안 돼요.
있어요.
아, 다행이에요. 정말 무서워 죽겠네, 이씨.
완벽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헤딩. 어우, 다행입니다.
스로인 공격.
압박 좋네요. 네. 어우, 다행이야, 다행.
상대팀의 공을 손으로 전달합니다.
자, 이번 리뷰는 엘샤라위죠. 네.
알베르토 팔로스키.
아, 이거 걸렸어요. 위험하다.
상대팀의 슛!
설마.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 버리네.
케빈 더브라위너.
아. 네, 일단은 저는 리뷰를 찍어야 되는데 이런 상황을 상당히 별로 안 좋아합니다.
피니시입니다. 믿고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저 선수 역시 재능이 있어요.
<laughs> 차라리 모르는 그냥 일반 유저면은 더 좋은데 괜히 딱.
네. 저 골도 구석 보고 가볍게 밀어넣었습니다.
자, 엘샤라이.
아, 좋아요.
오, 빠릿빠릿한데요.
현재 스코어 1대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약간 그 양발은 아닌 네이마르 느낌? 네, 좋았나요? 아, 몸싸움이, 아, 역시. 아, 역시 몸싸움이 조금 아쉽네요.
검은 튤립 굴리트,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데올로페우,
그렇죠. 네. 아, 지금 엘샤라이가 침투하는 줄 알고 로빙 스루 패스를 찔러줬는데 맛만 봤네요.
리오넬 메시,
지금 나갔어.
굴리트. 아, 패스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명장TV 유튜브로 리뷰 보러 오신 분들은 이거 보러 왔는데 상대방 막 이렇게 계속 볼 돌리고 뭐 하고 있고 이러면은 별로 그렇게.
데올로페우, 마누엘 로카텔리, 엘샤라위, 흘러냈어요.
그렇죠. 네, 좋은 패스예요. 자, 이겁니다.
롱패스.
네, 엘샤라이 패스 올라가네요.
올라가죠?
발로텔리 올라가고 헤딩.
정확한 크로스.
아, 엘샤라이 이거 올려줬으면은 찍어야지 헤딩을. 아, 그렇지. 나이스.
기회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엘샤라이입니다. 그렇죠. 아, 앞쪽 줘야지 샤라이야. 네, 걸렸어요. 아, 까비. 좋았었는데요. 아, 네, 로카텔리 좋습니다. 아빠. 그렇지. 아, 방금 다 왔는데.
구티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아, 좋아요.
클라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알베르토 팔로스키,
엘샤라이입니다. 엘샤라이. 엘샤라이. 그렇죠. 나이스 패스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필로스키. 자, 주고 발로텔리 슈팅 골 들어갑니다.
문학과 연결, 열려줍니다.
네. 엘샤라이가 공격의 첫 단추를
환상적인 골입니다. 구석으로 차넣습니다.
아주 절묘한 득점입니다.
만들어줬죠.
모서리를 정확하게 봤어요.
무패 우승 2번 하겠네요.
야, 골도 좋았습니다만 크로스가
100경기 연속 무실점이. 아, 그러겠네.
리오넬 메시,
<laughs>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계속 들어올 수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슈팅 기회.
네. 아, 위험합니다.
호날두.
아, 지금 수비
네, 어? 아, 이게 파울 줬네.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까비. 공이 발에 붙어 다니는 느낌.
상당히 좋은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네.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자, 올라갑니다. 위험해요! 아, 다행이에요.
깃발을 앞으로 뻗습니다.
피파 온라인4는 능력치 딱 웬만하게 좋고 그 상태에서 딱 크로스 올라오면은 그냥 뚝배기로 끝나는 경우도 있는데.
알베르토 팔로스.
엘샤라이, 네, 제꼈어요. 엘샤라이. 네, 아, 아깝습니다.
칸나바로의 태클입니다.
지금 살짝
호날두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설계 미스였다고 봐야죠. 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자, 돈나룸마 앞쪽으로 연결. 엘샤라이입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네, 엘샤라이의 패스 좋습니다. 발로텔리. 아, 아이고, 까비. 그렇죠, 발로텔리 좋아요.
아, 좋은 위치 좋았는데요. 공격 기회.
좋아요. 네, 아이고, 네, 지금 골 넣을 수 있었는데 엘샤라이로 최대한 마무리 하려다 보니까 아, 어우, 아, 이거는 좀 좋지 않죠?
황제 호날두.
아, 네.
슈팅 가능합니다. 로빙 패스 실패.
나이스. 됐어요.
파파스타토플러스.
좋아요.
마리오 발로텔리.
그렇죠. 그렇죠. 좋은 패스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자, 엘샤라이 뛰어야죠. 뒤늦게 뛰었어요, 지금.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이건 뭡니까?
자, 공간에는 기회인데요.
근데 엘샤라이 지금도 많이 뛰어가지고 좀 많이 힘든데요.
루드 굴리트.
오, 좋아요. 엘샤라이 수비가다. 야.
수비의 교과서 말디니. 인저리 타임 2분 주어집니다.
자, 엘샤라이 다시 한번 들어간 선수 봤어요. 아, 발로텔리를 향한 패스.
읽어내고
아깝습니다. 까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그렇죠. 네, 카프 나이스 컷. 전반전 이렇게 해서 엘샤라이의 활약 끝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이제 후반전 진행할게요.
올드 트래포드의 관중이 다시 한번 뜨거워집니다.
근데 몸싸움이 안 좋은 거는 맞지만 상당히 지금 엘샤라이가
스테판 엘샤라위.
네, 네, 좋아. 엘샤라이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
다시
아, 야, 날카롭습니다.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만족스럽네요. 네. 지금 엘샤라이 선수 자칫했으면 들어갈 수도 있었을 그런 슈팅을 뽑아내줬어요.
자, 이런 시소 게임일수록 더 집중해야 됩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의 실책은 치명타가 될 수 있거든요.
아, 네, 패스미스. 네, 맞게임, 맞게임, 맞게임. 요거 하고 스타크래프트 2 한번 또 시참대전 달려볼게요.
스테판 엘샤라위.
아, 까비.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아, 조금 시간을 끌어버렸습니다. 네. 말디니.
좋은 기회.
자, 어디 주나요? 개인기 한번 쓰나요? 네.
자, 아직 줄 곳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컷. 아, 네, 좋아요.
이제 상대 진영으로 넘어갈 수 있을지.
다행입니다. 네. 자, 앞쪽으로 연결.
아주 훌륭한 인터셉트입니다.
좋아요. 빠졌어요. 니앙.
영리하네요.
니앙 빠르죠? 니앙. 니앙. 아, 좋아요. 니앙. 니앙. 아, 까비 아깝습니다. 아, 빨리 줄걸. 아, 정말 엄청난 수싸움. 뭐야? 우리 볼이 아니라고? 아, 저쪽으로 주네요.
아, 인간 투석기예요.
공격적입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앞쪽으로 내주는 볼.
루드 굴리트,
아, 네. 자, 소크라티스 뒤로 오면서. 네, 나이스 수비.
알레시오 로마뇰리,
아주 좋습니다.
파파스타토플로스,
엘샤라이. 자, 볼 잡았습니다. 엘샤라이. 네, 앞쪽. 아, 이건 좋아요. 네, 엘샤라이 다시 한번 주고.
마리오 발로텔리.
오른발잡이거든요. 네, 살짝. 아니. 니가 봐도, 니가 봐도. 그렇지. 그렇지.
아, 패스
아, 자, 어디 갔어, 엘샤라이. 아, 나 이거.
더브라이너.
아, 진짜 이성적인 문제라 항상. 나이스 컷.
좋은 공격 기회.
그렇죠, 네.
자, 잘 연결했습니다.
수싸움을 계속. 아, 이거 위험해요. 아, 다행입니다.
좋은 기회.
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못했어요.
자, 코너킥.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와, 진짜 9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까지 달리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에마누엘 뿌띠, 말디니의 태클 시도.
자, 골 넣으면은 넣을 수 있는데 엘샤라이니까 뭐.
니아,
네, 엘샤라이 받고.
엘샤라위,
그렇죠. 아, 아까비.
수비의 교과서 말디니,
아까비. 아, 엘샤라이 잃어버렸어요 아까. 맞아. 컷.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Nice. Thank you. 됐어. 살렸어. 아, 엘샤라이가 이렇게 수비 가담도 잘해주고 있어요.
알베르토 팔로스키.
네, 엘샤라이 크로스 가야죠. 네. 아, 좋아요. 네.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아, 아깝습니다.
컨트롤 태클.
아, 지금 제끼는 거. 아, 그래도 드리블이 맛이 있네. 엘샤라이 괜찮아. 체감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딱.
메시,
나이스 컷. 좋다.
데울로페우,
좋다.
알베르토 팔로스키.
엘샤라이 어딨어? 밑에 있네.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아, 까비.
멋집니다.
아,
공 잡습니다. 더브라이너,
아쉽네요. 네. 자, 좁은, 아, 네, 좁은 위치죠? 네. 자, 가운데로 빠졌습니다.
뿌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 난 이래야 되는데. 엘샤라이의 다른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laughs> 그렇죠. 네, 엘샤라이 볼 받았습니다.
엘샤라위
엘샤라이. 자, 길게. 그렇죠. 이런 중앙에서 이런 역할 상당히 중요하죠. 네. 아, 그냥 골 넣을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지금. 그렇지, 나이스. 슈팅을.
그대로.
아, 네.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코너킥 이어집니다.
세트피스 기회 충분히 살릴 수 있습니다.
델로페오. 네, 제꼈어요. 자, 올려주고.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날카로운 크로스가 동료를 찾아갑니다.
네, 엘샤라이가 없습니다. 지금 찾아봤는데 방금.
열렸습니다.
말디니? 아, 어? 뭐야, PK 아니야? 오른발 때렸는데 엘샤라이 다시 받고.
기회인데요. 아, 좋은 패스입니다.
아유, 까비. 에이. 자꾸 미아되네. <laughs> 그니까요. 예. 네. 뭐 게임하다 보면 이런 경우도 많죠. 이럴 수도 있고 뭐.
루드 굴리트,
자, 앞쪽으로.
호나우두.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어? 이거 잡힌다고?
환상적인 기회, 슈팅!
아, 이런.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네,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에 득점합니다.
엘샤라이로 좀 많이 못 담은 것 같아서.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시간대에 득점이 됐습니다.
네.
결정적인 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냥 골 넣을 순간은 정말 많았는데 이러면 또 오해를 살 수 있으니까 한 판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제 아이디 아니고 제 개인 전술 다 적용된 거 아니고 제 팀 전술 적용된 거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샤라이가 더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인데 요거를 못 보여주면은 엘샤라이는 요 정도인가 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아, 저 승부욕 있어요. 예, 이건 있죠. 밀집에서는 알아서 몸싸움 피한 느낌이네요. 몸싸움 별로 안 좋긴 해요, 엘샤라이가. 근데 체감은 내 스타일이야, 되게. 네. 저랑 언제 주시죠? 아, 아까 했잖아요. 근데 이게 막판이에요, 사실. <laughs> 사장님이래. 빨리 안 하면은 끝납니다. 아, 아, 뭐예요, 지금.
경기 시작합니다. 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아이.
수비의 교과서 말디니.
나이스, 오케이. 엘샤라이. 엘샤라이, 바꿔 오른발. 슈팅! 아! 다시, 아니, 다시.
골이 될 뻔했어요. 더브라이너
잡아주자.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냥 골 넣어야겠다, 그냥. 혹시라도 착각할 수 있잖아. 예.
엘샤라위
네, 엘샤라이. 네. 들어간 선수 있어요. 아, 잘 봤죠. 업사이드 아니고. 자, 골결 어떨까요?
결정적 기회.
오른발 슈팅. 아, 까비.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슈팅! 아.
아깝습니다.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와, 나.
열렸습니다.
엘샤라이가 중요해.
결정적인 태클입니다. 엄청난 태클.
태클 좋습니다.
아, 셧다운 뭐야.
사실 위험 부담이 따르는 행동인데 과감히 결단을 내렸어요.
<laughs> 맥 빠지게.
스로인 공격.
패배는 용납 못하는데.
데올로페우,
잡어. 네, 엘샤라이입니다.
엘샤라위. 개인 좋죠.
네. 이런 패스 줄기가 상당히 쫙 깔리면서 잘 들어가네요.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부드러운 패스를 해준다는 거. 패스 능력치가 좋다라는 거거든요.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엘샤라위.
아, 야. 중거리 능력이 이렇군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깔끔하다. 어우.
그런 수비를 보여줬어요.
현재 스코어 1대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자, 1대0. 뜬뜬. 야들야들하네요. 체감 부드럽고, 다만 이제 몸싸움이나 이런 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 나와! 그렇지.
마리오 발로텔리,
발로텔리. 네, 엘샤라이.
엘샤라위.
오른발 슈팅! 아, 왜 왼발로 차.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에헤.
코너킥에 대비한 수비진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자, 코너킥.
네, 수비할 때 포지션들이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고 대인 마크도 잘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엘샤라이 어딨죠?
네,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니, 머리를 찾아봐도 아무리 봐도 없어. 뒤에 있나 설마?
로마뇰리,
아닌데.
니아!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여기 있다. 흰색. 네, 좋은 패스입니다.
좋은 기회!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엘샤라이는 중앙 센터포워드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놔뒀을 때는 본인이 마무리하기도 하고 본인이 패스를 내어주기도 하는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결국은 득점합니다.
아주 다방면으로 쓸 수 있어요.
오늘 경기 사실 치열한 접전이 될 줄 알았는데 한 팀이 일방적으로 슈팅을 많이 때렸거든요.
좋은 게 빠르고 끝이 아니라 지금 패스는 다는 아니지만 드리블, 뭐
결국 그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중거리 슈팅,
상당히 팽팽한 경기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뭐 속가 다 뭐 90은 일단 넘고, 여기서 이제 짧은 패스나 이런 부분은 또 이제 좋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잘하네요. 슈팅도 많고 득점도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데울로페우,
자, 엘샤라이 길게 잘 연결되네요. 올라갑니다. 발로텔리. 아이, 까비.
더브라이너
측면 주나요? 한국 양악님 어서오세요. 네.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엘샤라이. 시야도 넓은 느낌이에요. 알아들어. 내가 어딜 원하는지. 엘샤라이 오른발 슈팅!
결정 기회.
아, 깔끔해.
한국양학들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지금 근거리와 중거리 둘 다 들어갔죠?
아이 좋아요. 감자아까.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상당히 엘샤라이 선수는, 아이고, 이렇게 너무 감사합니다.
시간을 완전히 뺏겼는데요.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네. 팬가입 축하드려요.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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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유.
황제 호나우두 열렸습니다.
나와. 나와, 오케이.
흐름을 칼같이 끊는 태클이었습니다.
그렇지. 네, 나이스. 됐어요. 자, 가봅시다. 아이, 까비. 아이. 제낄 수 있었는데, 이걸로. 발로텔리는 저렇게 달려면서 찍는 거 후덜도 하던데. 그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네. 힘도 있는데, 아유. 힘도 있는데 또 이제 파워 헤더이기도 하고.
케빈 더브라이너.
네.
122 추가 시간 들어올리는데요.
가자.
1분 주어집니다.
오케이.
스테판 엘샤라위.
아, 이거 버텼다. 오른발 슈팅!
골대 맞고
아, 아깝습니다. 아,
하하, 해트트릭.
왜 쏘고 나가지? 저 사람 뭐야?
하프타임 휘슬입니다. 현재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과연 후반전에 추가골을 노릴지 아니면 지키는 데 주력할지 궁금합니다.
뜬 뜨든 뜬 뜬 뜬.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알아듣네요. 좋아요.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네, 뭐 좌우로 열어주는 패스도 나름대로 정확합니다.
데울로페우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떨어져 있습니다.
살짝 내주고 받고 오른발 슈팅! 아이, 까비. 그렇지.
수비의 멋진 블로킹.
아유, 까비 까비 까비. 다시. 네, 살렸어.
경기장 넓게 씁니다. 측면으로 발로텔리.
오른발 슈팅!
키퍼 성공입니다.
아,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저번에도 그러더라고요. 최근에도 뭐 어떤 분이 그냥 쏘고 그냥 나가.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한 개 딱 하고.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카파스타 도글라스.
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찐만두님 어서오세요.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엘차라이. 네. 아, 아까비.
홍철의 태클.
아, 자, 아직 근데 시간이 좀 많네요. 뭔가 컴퓨터랑 하면은 시간이 좀 많아진 느낌이야.
호날두. 홍철.
나이스 컷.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다시 한번 엘샤라이. 크로스는 어떨까요? 자, 네, 제끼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헤딩! 와, 크로스 괜찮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나쁘지 않은 크로스야. 요 정도면 이제 연결이 된 거고, 헤딩한 자의 잘못이라기 하긴 뭐하고 몫이죠.
하하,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헤딩을 네가 잘했어야지.
마리오 발로텔리.
가마차기 갑니다. 가면서 슈팅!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아, 뭐 이건 제 잘못이라도 할 수도 있는데 좀 많이 감겨버렸네요.
네, 보통 해트트릭이 눈앞에 있으면 조금 힘이 들어가게 마련이죠.
네, 아깝네요.
아쉬운 슈팅이 됐습니다.
아까도 골대 맞고.
파울로 말디니.
자, 올라갑니다.
모나코
길게 데올레페오. 발로텔리.
홍철 잘 걷어냈습니다.
아, 발로텔리인데. 진짜 이거는 솔직히 오바해서 많이 했다 오늘 피파. 아, 이렇게까지 다 한 명 한 명 시참대전까지 하고
로카텔리. 패스 길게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편하게 찍지 않고 그냥 되게 에너지 소모가 많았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좋아요, 엘샤라이. 자, 이럴 때 자 들어간 선수를 보고, 네, 이 패스가 좋은 패스거든요.
자, 상대팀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라인을 공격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런 쪽으로 주는 패스. 오른발 슈팅.
슛!
아, 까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네, 괜찮아 괜찮아. 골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가지 모습을 담는 게 포인트니까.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엘샤라이. 네, 제끼고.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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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파울로 말디니.
아이, 까비. 터치하고 앞쪽으로.
로카텔리.
엘샤라입니다. 자, 엘샤라이 비집고 들어가요. 그냥 주면은 골이긴 해요, 사실.
큰 기회, 완벽한 기회.
네.
오늘 이 선수의 날이군요.
일단 많이 비어있네요, 수비가.
드디어 해트트릭입니다.
네. 자, 엘샤라이로 크로스도 다시 한번 해볼 것이고, 엘샤라이로 중거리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승합니다. 세 번째 골을 장전시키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네, 정말 오늘 절정의 컨디션이군요.
뭐 연계 플레이는 아까 대각으로 벌려주는 방향전환 패스를 통해서 혹은 방금의 킬 패스 등등을 통해서 패스도 괜찮네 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4대0 이제 안정적인 점수에서 시작합니다.
가성비를 떠나서 이거는 진성비죠.
치고한 홈그라운드의 분위기입니다. 선수들 경기력이 어떤 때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 당연합니다.
자, 연결됩니다. 좋아요.
그렇습니다. 자, 홈 경기인데요. 이렇게 홈 경기에서 끌려다니면 팬들도 응원할 맛이 안 나거든요.
때릴 수 있지만 아유, 애매하네. 예, 다시 한번 또 만들어 가보도록 하죠.
호나우두,
자, 밑으로
호날두
반대주네요. 네, 나갔습니다.
패스 시도 하지만 받지 못하고 나갑니다.
웬만하면 넣어야겠다 그냥. 네,
알레시오 로마뇰리.
길게.
이건 인터셉트도 아니고 그냥 공을 헌납해버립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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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시.
다시 넘겨줍니다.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옵사이드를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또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5분 정도 남았네요.
지금 흐름에서 저렇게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들어간다, 네, 받았어요.
조금 물러남이 부족했습니다.
받는 것까지는 된단 말이죠. 네, 이 말이 뭔 말이냐면 받는 것까지는 되니까 그 이유는 너의 몫이다 이거예요.
엘샤라위 슛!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네, 깔끔합니다.
대파 엘샤라위.
아, 역시 엘샤라이 진짜 되게 특이해가지고 머리도
골키퍼가 계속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매력 있네. 나쁘지 않게 시원하게 들어가네요.
자, 골키퍼 때문에 지고 있다. 이런 생각부터 떨쳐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상대방 골키퍼가 상당히 좋은 골키퍼거든요.
네, 공격 직전인데요.
골키퍼뿐만 아니라 다 좋아요. 뭐 푸티 있고 그냥 뭐 굴리트 있고 미쳤어.
공부했던 쐐기를 박아버리네요. 완벽한 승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능력치는 진짜 네, 뭐 그렇거든요. 능력치가 상당히 좋은 팀인데 저런 팀을 상대로 해서 야 이렇게. 하지만 발로텔리가 골 안 넣고 엘샤라이가 오른발 슈팅!
슛!
아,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헤딩.
말디니 좋은 수비인데요. 잘 걷어냈어요.
경기 끝났습니다. 엘샤라이 선수 이렇게 두 경기를 통해서 봤을 때 상당히 좋아요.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근데 약간은 네, 몸싸움이나 이런 부분은 좀 아쉽지만 가격도 착하고 급여가 어떻게 됐었죠 아까? 급여는 좀 셌던 것 같은데 16? 급여는 좀 있긴 하다. 네, 근데 스피드 좋고 슈팅 좋고 네, 연계 플레이할 때 이런 킬패스도 나쁘지 않고요. 다방면으로 괜찮은 선수 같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